그리고 그 남은 부스러기를 다 모으니 열두 바구니에 넘치게 거두었더라. 그냥 작은 바구니가 아니라 사람들이 들어갈 만한 그러한 거대한 바구니에 열두 바구니가 넘치게 거뒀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연호하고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경제 대통령으로, 경제를 책임지는 왕으로 세워야 되겠다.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삼만여 명 가운데서 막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분위기에 편승하여서 내가 정말 예수님 따라오기 잘했다. 나의 선택이 최고였다. 이제 내 인생에도 뭔가 꽃필 날이 오나 보다 하고 있는 그때 예수님께서 무리들로부터 제자들을 격리시킵니다. 그리고 배를 태워서 강제로 재촉하사 먼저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자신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명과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니까 바다 한 복판에서 배 이 육지에서 술이나 떠났는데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고 역풍을 만나서 교로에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간 바람이 살 불어가지고 이 배를 나가게 했던 돛대는 이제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었고 제자들은 이래 교로에 노를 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 중에 혹시라도 교로에 노를 젓고 있으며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하는 그때에 여러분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역풍 가운데 그 풍랑을 헤치고 제자들에게 달려오십니다. 걸어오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지금도 예배를 통하여 걸어오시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분명히 보았으나 설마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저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실지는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귀신인 줄 압니다. 바람과 풍랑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이제 예수님이 두려운 거예요. 유령인가 보다 귀신인가 보다 두려워 떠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을 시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정말 주님이시라고 한다면 나로 명하여서 물 위로 걸어오게 하십시오. 예수님 말씀하시죠. Come, 오라. 배에서 내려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걸어갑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바람이 훅 불어오죠. 베드로가 무서움이 옵니다. 두려움이 옵니다. 불신앙이 오고 의심이 옵니다. 바닷속에 빠져갈 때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건져주고, 그리고 베드로와 함께 배의 울음에 바람이 잠잠케 되었더라. 우리들 교회 안에, 우리나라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면 바람과 풍랑은 잠잠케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그 바닷속에서 정말 그 힘겨운 싸움을 하고, 그리고 아침이 동토올 때 바다 건너편으로 그들이 건너가게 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게네사렛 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아멘. 게네사렛 땅.
이 게네사렛 땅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서 게네사렛 땅에 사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예수님의 사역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게네사렛 땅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 주변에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 있고요. 또 갈릴리 바닷가, 긴네렛 성읍이 있고 그렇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냐? 한 사건을 누가복음 오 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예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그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예수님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배 두 척이 한쪽에 있어요. 그런데 그 어부들은 예수님이 말씀 전하시는데 아무 상관도 쓰지 않고 막 그물만 열심히 씻고 있어요. 그냥 완전히 세상 일에 푹 빠져 있어요. 씻어서 물고기 많이 잡아야지 그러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두 배 중에 한 배를 선택해서 그 배에 올라가십니다. 그 배가 누구의 배일까요? 박아서 한 명. 누구의 배일까요? 베드로의 배인 거예요. 베드로의 배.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 사경을 하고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막 욕을 하면서 그물을 씻고 있는 거예요. 하, 오늘 재수가 더럽게 없다 막 그러면서. 그런데 하필이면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가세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그리고 그 베드로의 배 위에 올라가서서 말씀을 전하세요. 그러니까 말씀을 안 들어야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물을 씻는서도 말씀이 계속 들어와요. 또 말씀이 들어와요. 말씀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패한 사람이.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사 절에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이죠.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명령하죠. 그러니까 불평하고 그랬던 사람이 예수님 말씀에 솔깃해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 그렇게 대답하죠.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리고 나가서 그 씻은 그물 가지고 또 던지는 거예요. 깊은데. 그랬더니 고기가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돼요. 옆에 있는 배를 불러가지고 그 배에다가 함께 고기를 씻는데 배가 잠길 정도로 되죠. 이 놀라운 체험을 하고 시몬 베드로가 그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놀라운 사건이 게네사렛 땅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땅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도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오 절 말씀 계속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이 게네사렛 땅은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 안드레, 요한의 고향이에요.
얼마나 참 귀한 사역자입니까? 그러나 베드로, 안드레, 요한도 귀하지만 그 게네사렛 사람들도 너무나 귀해요. 오늘 본문의 삼십오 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 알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바로 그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 줄을 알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다는 단어를 영어 성경 보니까 recognized Jesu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은 사람들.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습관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고 정말 내 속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고 그것 때문에 기뻐서 사는 성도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나 게네사렛 사람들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 그 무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깨달았다 말씀하고 있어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날마다 읽고 연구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조차도 예수님을 미쳤다고 그러면서 붙들려 다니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깨닫고 예수님의 말로 나의 구세주요 나의 구원자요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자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과 이 땅의 성경에 예언해 놓으신 그 유일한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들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사람들은 출세하는 방법은 몰랐습니다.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버는지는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육신의 질병을 고침받고 하는지는 몰랐어요. 그러나 그것들이, 그것들을 몰라서 그들이 가난하게 살고 실패한 인생처럼 살았을지라도 그들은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깨닫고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세상에서 좀 다른 잡다한 지식들은 좀 몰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좀 알고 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삽시다. 네. 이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깨달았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교훈의 말씀, 예수님이 누구인가 알아라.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되어라. 게네사렛 교회처럼 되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게네사렛 사람들 중에서 대표적으로 베드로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사 장인데 십오 장, 십육 장에 가면은 이런 사건이 있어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가장 먼 이방인 땅에 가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봐요.
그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무 상관, 상관없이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봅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아, 예수님을 분명히 좋다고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런데 그 자리에서 게네사렛 사람 베드로가 탁 나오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 이 게네사렛 사람이 귀한 거예요. 베드로가 귀하고 그 사람들이 귀한 것이죠. 어제 하루 동안 제십사 위 전인적 주일 생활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야 된다. 하루 종일 외쳤죠. 예수님의 신성에 관해서, 인성에 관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예수님의 사랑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예수님에 관해서 오해했던 초대교회 역사들, 에비온 파로부터 해서 수많은 이단들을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살려고 했던 몸부림들, 니케아 신조, 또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를 봤습니다. 에이디 삼백팔십일 년에 그 콘스탄티노플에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리고 만든 Apostles' Creed, 사도신경의 유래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그 사도신경을 우리가 왜 고백을 해야 되는지, 왜 분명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것이 중요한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됩니다. 오늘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믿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게네사렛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삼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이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수많은 병자들을 예수님께로 두루 통지하여 데리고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선교적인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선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도 지금 병에 걸려 있고 자기도 해결 받아야 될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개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무개는 어디가 아픈데, 아무개는 지금 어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두루 통지하여서 수많은 병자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던 것입니다. 이 게네사렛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분명한 지식이 있었고, 그 분명한 지식을 갖고 그들 마음속에는 자기도 모르게 선교적인 마인드가 생긴 거예요.
정말 이곳에서 예수님 만나서 치료받았으면 좋겠다. 정말 우리들교회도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이런 선교적인 마인드가 불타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기도 지금 병의 치료를 받아야 되고 문제 해결을 받아야 돼요. 병원에 갔는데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있어요. 자기 순번을 기다리려면 한참 걸려요. 좋아요, 싫어요? 싫겠죠. 자기 빨리 가서 치료받고 싶은데. 그렇잖아요. 마인드가 있어요. 근데 게네사렛 사람들은 자기도 지금 빨리 가서 예수님 만나 치료받고 싶지만 아무개를 데려오고 싶은 거예요. 이게 선교적 마인드예요. 선교적 마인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삽시다. 네, 제가 이렇게 자꾸 인사하는 거는 자지 말라고 이런 거예요. <laughs> 왜 자꾸 인사를 시키겠어요? 서로 좀 깨워, 깨워주라고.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삽시다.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그 문제를 예수님만 만나면 해결받을 텐데 해결받지 못하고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게네사렛 이 사람들은 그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자신이 예수님에 관한 그 분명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메시아에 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그러한 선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게네사렛 사람, 그 출신 사람 한 사람 또 소개합니다. 안드레, 안드레. 요한복음의 일 장, 육 장, 십이 장에 안드레가 세 번 나와요. 그런데 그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 세 번 나오는데 일 장, 육 장, 십이 장에 전부 안드레 역할은 사람들을 예수께 데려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예수께 데려와요. 신기하죠? 게네사렛 사람들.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 보니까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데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나옵니다. 그 안드레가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자기 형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달려가서 자기 형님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형. 아, 빨리 와봐요, 빨리 와봐요. 그런 거죠. 그리고 데리고 예수님께로 오니 예수님 말씀하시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내가 장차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래서 자기 형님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니까 유명한 사건이 오병이어 사건이 나와요. 거기에서 어린 아이를 손을 잡고 예수님께로 인도한 제자가 누굽니까? 안드레예요, 안드레. 사람들 아이 어린아이 그 하나 도시락 자기 혼자 까먹고 말라고 그래. 그러나 안드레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로 앉게 하라. 그리고 나서 떡을 떼어서 그 어린아이의 그것들을 감사로 받아요. 베드로를 통하여 데리고 온 그 어린아이를 기쁘게 받아요. 그리고 give thanks, 감사하며 축복기도하며 떼어주니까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데 이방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난다고 그러느냐? 그러면 사람들이 바리케이트를 쳐요. 그러나 안드레는 아, 그래도 예수님 만나야죠. 그리고 데리고 예수님께로 인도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이방인들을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유명한 말씀을 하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면서 자신이 떨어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저 이방인들까지 구원하게 될 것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 놀라운 사건이 예수님께 데려오는 안드레를 통하여서 게네사렛 사람을 통하여 일어납니다. 여러분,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선교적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중풍병자가 있는데 자기의 몸을 혼자 가눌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풍병자는 친구 네 사람이 있었어요. 그 네 사람의 친구가 어떻게든 이 한 사람을 살리고 싶은 거예요. 살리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께만 데리고 나가면 살릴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침상을 만들어 제작하고 그곳에 자기 친구를 태우고 네 사람이 들 것을 들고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간 네 수많은 사람들의 인산인해를 이루고 도저히 예수님을 만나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지붕에 올라가서 예수님 설교하시는 지붕을 뜯어 기와장을 벗기고 뜯어내리고 그곳에 침상채 그 사람을 묶어서 내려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성경의 말씀 보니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어요. 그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 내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이 하나님 만나게 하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아야 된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와 같아야 된다. 어떤 사람들이 큰, 큰 잔치를 베풀고, 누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잔치를 벌이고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정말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이 everything is ready, 모든 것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그런데 한 사람은 나는 밭을 샀으니 가봐야 된다. 한 사람 나를 소를 샀으니까 좀 이 다섯 겨리를 샀으니까 시험을 해봐야 된다. 나는 장가 들었으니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된다. 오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가서 많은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그 많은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그런데 아직도 자리가 남아요. 주인이 또 명령합니다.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할렐루야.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주님은 우리들교회가 정말 여러분의 마음속에 선교적 마인드를 가지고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이곳에 채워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런 말 별로 잘 안 해요. 그런데 이 게네사렛 사람들 보니까 정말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어린 소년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데려오는 거예요. 데려와서 데려와서 은혜 받도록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지극히 이기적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약육강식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강한 자가 살아남고 강한 자가 존경받고 강한 자가 어깨를 펴고 살아요. 약한 자는 늘 소외되고 그리고 천대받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렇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축복받고 은혜 받도록 그들을 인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을 데려다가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게네사렛 사람들은 선교적인 마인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신가를 아는 그 지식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사람들을 인도하고픈 그러한 마음이 있기를, 안드레와 같은 그 중풍병자를 인도하는 네 사람의 친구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삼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 앞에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수님에게 간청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신, 자신이 데리고 온 새 가족이 고침받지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자기는 둘째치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간청하는 것이죠. Begged him to let the sick just touch the edge of his cloak. 그래서 예수님께 간청하는데 마치 이 거렁뱅이들이 막 구걸하는 것처럼 간청하는 거죠. 제발 예수님, 제발 예수님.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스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사람들이 많아서 힘드시면 그냥 우리 주변에 지나가시기라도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예수님 옷자락만 스쳐 지나가도 나을 것 같습니다. 간청하는 거예요.
얼마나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단지 데리고 온 걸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분 예수님을 만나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성령님의 능력이 나가고 주님의 치료가 나가고 주님의 힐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주의 옷자락이라도 스쳐서 만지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을 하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설교를 듣는 중에, 예배를 드리는 중 그 어떤 순간이라도 주님의 옷자락이 하늘에서 내려와 타치하여 주옵소서. 덮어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그랬어요. 사랑의 교회예요. 저 서초동의 사랑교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게네사렛 사람들 속에 이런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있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베드로, 야고보, 뭐 안드레, 요한도 귀하지만 이 게네사렛 사람들 정말 귀합니다. 너무나 순수하고 너무나 깨끗해요. 너무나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언젠가 이러한 믿음들이 있었을 텐데 너무나 세상이 찌들고 때 묻어서 이러한 순수한 믿음들을 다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게네사렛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의 묵은 때들을 다 씻겨내리시고 그리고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었나요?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All who touched him were healed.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이 고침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되고, 장애인들이 온전하게 되고, 저는 사람이 걷게 되고, 맹인이 보게 되고, 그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교회, 특별히 오늘 이번 주에는 게네사렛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십사 이 전인적 치유수행을 통하여서 게네 사람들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다음 단계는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사람들을 인도하는 선교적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아무개도 좀 이곳에서 주님 만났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을 인도하는 안드레아와 같이 내가 정말 못할지라도 이곳에 한번 나와봅시다. 안드레아와 같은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중풍병자를 침상째 매어온 그 친구들처럼 여러분의 친구들을 살게 해야 돼요. 예수님 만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속 사랑이 있어야 돼요. 데려다 놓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져 주옵소서. 옷자락이라도 만져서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양팀 나오셔서 우리 찬양 하나 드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옷자락 만지고 라는 찬양인데요. 어제 하루 종일 제가 이, 이 찬양을 돌리고 돌리고 또 들으면서 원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교회에 나와가지고 또 하루 종일 또 이 찬송을 아침에 들으면서 기도했어요.
오늘 낮 예배 시간에 이 찬송을 불러야 되겠다. 그리고 기도할 때 주님의 옷자락이 이곳에 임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